어쨌든 이 영화 자체가 안 될 줄 알았는데 완성됐다는 자체가 굉장히 나로서는 반갑고 고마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 막 고향 온다 있을 때 그 세상에서 버림받던 이런 아이들이 주저되어 갖고 이 영화 자체도 시작할 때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었는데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됐다 하니까 기쁨이 백배가 아닌가 싶어요. 그리고 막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인생이라고 하는 자체는 순간의 사올림인데 이 순간에 순간순간마다 승부를 하면서 사람이 자기 길이 찾아가고 또는 그 길을 잃은 사람들이 많지 않냐 싶어요. 이 팔고 올라가는 이 영화는 사람들한테 언제든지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이 뜻이 담겨 있지 않냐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대전구장 낭 3,000명 들어오라요. 근데 나는 영화관 요 근래 와본 적이 없어갖고 몇 명 오실지 계산이 안 되네요. 야구장 같으면 계산될 텐데. 막 저는 많이 오시고 작게 오시고 간에 저는 여기에 이 영화는 저는 인생이 있다고 봐요. 여기서 기쁨도 있고 눈물도 있고 그리고 좌절도 있고 또 거기에서 자기 스스로 기적을 이뤄내고 가능성을 잡는다. 저는 많은 분들이 보시고 많은 감동 그리고 스스로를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냐 싶습니다. 될 수 있으면 많은 분들이 봐주시면 좋겠고 그런 바람입니다.
사실 이야기의 이 파울볼이라는 이야기의 중점적인 이야기는 사실 패자부활 다시 한다 다시 기회가 있다, 실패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들인데 사실 막상 해체라는 소식을 접했을 때는 저 역시도 이게 여기서 끝이구나 혹은 이건 절망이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들을 지켜보는 사람들도 사실 팀이 해체됐는데 왜 계속 나와서 연습하냐, 걔네들은 미련한 거다, 더 이상 희망이 없는데 거기서 연습을 한다고 달라지지 않는다, 이런 이야기들을 주변에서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끝까지 마지막 날까지 연습하는 선수들 매일매일 지켜보면서 원래 하려고 했던 이야기를 잃어버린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다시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해체라는 절망적인 상황은 현실에 지금 그런 현실이 지금 눈앞에 와 있지만 이게 현실 도피나 혹은 좌절이 아니라 그 마음을 딛고 이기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야구장에 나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들의 인생에 야구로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삶의 시작이기도 하고 그것 자체가 사실은 가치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